안녕하세요. 봉당TV의 성창훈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laughs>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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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는 우리 시니어 분들께 웃음과 건강을 전해드리는 시니어 전문 강사, 자, 송병옥입니다. 네, 새해가 벌써 시작된 지가 오늘이 며칠이나 지났어요? 그렇죠. 24일이나 지났어요. 그렇죠. 1월 1일이 엊그제 같은데 후딱 24일 몇 주가 지났어요. 그렇죠. 3주가 훨씬 지나갔어요. 그렇죠. 자, 새해 들어 우리 봉당 가족분들 처음 뵀는데요. 자, 새해 인사 한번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오늘은 또 새해도 시작된 지도 얼마 안 되고 새해 처음 뵈니까 좀 신나는 노래로 한 몇 곡 준비해 봤거든요. 자, 우리 건강박수, 저는 우리 어르신들께 수업을 가면은요, 항상 건강박수를 쳐드려요. 자, 수업을 갈 때마다 건강박수를 먼저 치고 시작하는데, 우리 건강박수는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을까요? 다 좋아요. 그쵸? 다 좋아요. 우리 몸에 있는 오장육부가 다 연결이 돼가지고 다 좋잖아요. 그쵸? 제가 하도 설명드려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박수 한 동작 한 동작 치시면은요, 어디가 좋은지 다 아세요. 자, 합장박수 한번 같이 한번 쳐볼까요? 합장박수는 어디에 좋을까요? <laughs> 자, 다 좋지만, 네, 다 좋지만 우리 혈액순환에 최고세요. 합장박수. 자, 주먹박수. 주먹박수는 우리 두통 예방 해주잖아요. 그쵸? 주먹박수. 자, 손끝박수는 어디에 좋을까요? 네, 코에도 좋고요. 이비인 쪽으로 좋아요. 이비인후과 쪽으로. 자, 그 다음에 우리 계란박수. 혹시 계란박수는 어디에 좋은지 아실까요? 당뇨 예방에 좋다고 해요. 당뇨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자, 우리 손바닥 박수는 어디에 좋을까요? 내장기관에 좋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 손목 박수는 어디에 좋을까요? 그렇죠. 요실금, 방광, 전립선에 좋습니다. 손등 박수는 어디에 좋을까요? 그렇죠. 척추에 좋습니다. 자, 우리 칼날 박수는 어디에 좋을까요? 신장. 네, 그렇죠. 신장에 좋습니다. 혹시 우리 목보 박수는 어디에 좋을까요? 심폐기능에 좋습니다. 자, 우리 국장님 빙고 노래 틀어주시면 신나게 3분의 건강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Ladies and gentlemen, 아싸 고왔단나.
신나게. 헤이. 너무
어딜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원래 바뀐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또 내 주먹 정신 다시 또 시작하면 나 이루리라 나 바라는 대로. 지금 내가 있는 이 땅이 너무 좋아. 이민 따위 생각 한 적도 없었고요. 금 같은 시간 아끼고 또 아끼며 나 이상하리라 나 바라는 대로.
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랄라. 세상을 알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랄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려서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거룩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이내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 나 바라는 대로.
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랄라. 무언가도 세상을 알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랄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려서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봐요. 힘들다 불평하지만 말고 사는 게 고생이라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거룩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이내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 나 바라는 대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빙고!
박수 많이 치셨나요? 네. 자, 우리 손바닥 검사 한번 해볼게요. 손바닥이 불긋불긋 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우후, 네. 3분의 건강을 확실히 챙기신 거예요. 네, <laughs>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봉당 가족분들, 우리 새해 계획 어떻게 세우셨나요? 네. 잘 계획이 진행되고 있나요? 네. 그렇죠. 아직 좀 시간이 남았으니까 차곡차곡 계획을 세우셔서 연말까지 꼭 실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아침의 나라에서라는 노래로 한번 힘차게 한번 출발해 볼 건데요. 자, 우리 손을 위로 한번 쭉쭉 뻗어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손을 모으셔서 밖으로 펴실 때 두 손을 같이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동작을 두 번 하실 거고요. 그다음에 모이자 할 때는 주먹을 푹 얹으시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씩씩하게 하셔야 되세요. 그쵸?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제자리 걸음 모이자. 자, 나중에는 우리 함께 달리자 할 때는요, 달려보시는 거예요. 달리기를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셔야 되죠. 그쵸? 자, 우리 국장님 아침의 나라에서 주세요.
모두가 다정한 친구처럼, 모두가 다정한 형제처럼 우리의 가슴이 열리는 곳 서울 코리아.
자, 한 번 더.
사랑이 넘치는 거리에서, 바람이 시원한 강변에서 인류의 꿈들이 피어난다.
자,
서울 코리아.
자, 이번에 오른손.
저 푸른 하늘에 나부끼는 깃발을
자, 왼손.
세계가 하나로 뭉쳐지는 평화의 손길.
자, 두 손 같이.
모이자 모이자 아침의 나라에서 모이자 모이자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함께 달리자.
자, 어깨. 자, 똑같이 한 번 더 할게요.
나라와 나라는 이웃처럼, 나라와 나라는 가족처럼 모두가 하나로 이어진 것. 서울 코리아.
한 번 더.
찬란히 떠오른 햇빛 아래 언제나 이 땅은 아름답고 지구의 미래는 밝아온다.
자, 팔꿈치. 자, 고개 가슴으로.
서울 코리아. 저 푸른 하늘에 나부끼는 깃발이
왼손.
세계가 하나로 뭉쳐지는 평화의 손길. 모이자 모이자 아침의 나라에서 모이자 모이자 우리 함께 달리자.